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은하티비의 신은하입니다.
신은이티비의 신은입니다.
네, 오늘 저희 신자매가 <laughs> 뭉쳤습니다.
에, 에이, 이, 뭐 크로스 해야 되는 거예요?
아, 크록스.
어.
언니네 집에 오다가 제가 노래 들으면서 왔거든요. 요 귀에 이어폰, 요즘 무선 나오는 그 이어폰은 아니지만
어, 아, 그래, 없는데 또.
이어폰을 딱 끼고 노래 들으면서 왔는데 갑자기 한국에 왔을 때 첫 그 한국 가요를 듣던 생각이 나더라고.
어, 그치, 그치.
북한에서 북한 노래만 그 김일성, 김부자 그리고 그 당과 수령에 대한 노래만 듣다가 대한민국에 와서 정말 이 사람 사는 냄새가 들어간 사랑, 뭐든지 다 사랑이야.
응. 어, 맞아. 어,
기승전결 사랑으로 끝나잖아요.
어, 아, 진짜 북한 노래?
남한 가요는. 그런 걸 듣다 보니까 뭔가 내가 이 노래 속의 주인공이 된 것 같기도 하고, 어, 나도 이런 사랑을 언제 해보나, 뭐 이런 생각도 들었지만, 충격적인 노래들도 굉장히 많았지.
<laughs> 어, 그쵸. 맞아. 충격적인 노래는 사실 여기, 여기 남한 사람들이 들으면은 북한 노래가 더 충격적일 거야.
음, 음.
북한 노래는 어떤지 아세요? 사나운 폭풍이 휘몰아쳐도, 어, 사나운 폭풍이 휘몰아친대.
나온 폭풍도 휘몰아쳐도. 아, 그리고 그것도 당신이 없으면 조국도 없고 당신이 없으면 우리도 없다 이런 노래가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거 똑같은 노래 아니야? <laughs>
근데 이거를 주민들이 개사해서 불렀는데 여기서 당신은 김부자예요.
어.
당신이 없으면 조국도 많고 당신이 없으면 우리도 많다 이렇게.
야, 그거 중국 사람들이 불렀지.
아, 진짜 북한에서 그렇게 안 불렀어?
북한 사람들이 그래 부르면은 그냥 당장
아, 근데 우리가 그렇게 부르고 우리 몰래 몰래 애들끼리 그렇게는 불렀잖아요.
아, 니네 이거 뭐야 이것들.
막 시시하면서.
<laughs>
저희는 그렇게 불렀거든요. 사실 죽음이 뭔지도 모를 나이였으니까.
진짜. 아, 진짜 어 이런 노래.
어, 음,
그리고 뭐 사랑 노래랄까 있기는 있어요.
음,
있긴 있지만 뭐 그거 있잖아요. 뭐 어, 아빠가 저희 엄마가 한테 연애할 때 불러줬던 노래 시냇물 굽이굽이 어디로 가나 되게 막 뭐 감정 어 감정을 드러내는 노래예요.
음. 아, 음. 어, 서정적인 노래. 어, 어.
뭐 어다 구름 넘어 저 바다 장군별님께.
마지막 또, <laughs> 또 장금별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시냇물이 굽이굽이 어디로 가요?
어,
어디 가겠어? 그냥 사랑하는 이들의 마음속으로 흘러간다 이러면 되는데 그거를 꼭 마지막에는 장군별님께라는 아 씨!
음, 어. 그래, 그래.
샹 여기 나와 그냥.
뭐, 시냇물도 장군님한테 간다냐, 진짜.
그러니까 그 잘난 그 잘난 시냇물은 그냥 연애하는 남녀한테 그냥 양보하면 안 돼요 진짜.
속상하게.
네?
아니, 근데 이게 노래를 만들 때 북한에서 통과가 돼야 된대요. 그 작곡하면 그 작곡해가지고 인민들한테 보급할 노래가 나오잖아요.
아, 그치. 응, 응.
그러면 그거를 이제 그 다 검열하는 조가 있대요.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 조에서 사상이 어느 만큼 들어갔는지, 김부자에 언급했는지 다 그런 걸 검열하고 이제 딱 내보내다 보니까
어, 어, 어. 그래. 장군별도 웃기지 않아? 저희는요, 한국에 와서까지, 어, 저 하늘에 지금 제일 빛나는 별, 그 처음에는 저희가 그거를 장군별이라고 생각했어.
맞아, 맞아, 그거! 그거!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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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맞아, 맞아.
어, 그 뭐, 무슨 별이더라?
장군 그게 언니야 별이 아니고 우리 하나원 했을 때 선생님 그랬잖아요.
아, 위성이라고?
별이 아니고 그게 위성이래요.
진짜.
왜냐면 별은 움직이잖아요. 왔다 갔다 하잖아요, 하늘에서.
응,
근데 얘는 움직이지 않고 항상 그 자리에 있고 다른 별보다 커요.
응, 응.
크고 얘는 유난히 더 반짝거려. 무슨 다이아몬드 같이.
그래. 그게 장군별이잖아.
그래서 북한에 있을 땐 그게 장군별인 줄 알았는데 한국에 와서 하나원 선생님한테 저 장군별이다 이러니까 야 장군별이 아니고 위성이거든.
맞아. 어, 어.
위성이었어 그게.
어쨌든 북한은요, 이렇게 뭔가 특별하거나 더 반짝이거나 이러면 다 장군이래.
어, 맞아.
그 개래, 개.
어.
아우, 진짜. 걔는 정말 뭐, 뭐 갖고 있는 것도 많아요.
근데,
어쨌든.
그래, 이 지구상의 모든 거는, 음, 당,
어, 다 걔 거야. 아, 걔네들 거예요. <laughs> 진짜.
북한 노래도 충격적인데, 한국 노래도 참 충격적이었어라잉.
응. 아, 한국 노래는 아 이게 적응이 안 돼서 처음에는 정말 그 사랑 노래들 간지럽잖아요.
음. 하, 그래.
이 들어야 되는데 와 이게 막 귀가 막 그냥 이 귀, 귀를 계속 팠어요. <laughs> 귀, 이 귀파개를 몇 개 샀는지 몰라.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나는 맨 처음에 배운 한국 노래가 그 간지 제일 간지러웠던 노래가 그 화장을 다시 고치고네 아무것도 그건 저 주제곡이었거든요.
음, 뭔디? 아, 말, 그게 누구더라?
누구 어 저기 저기는 왁스 맞아 왁스의 노래 해준 게 없어 받기만 했어.
왁스! 왁스, 왁스. 어, 맞아, 맞아.
아 물론 그 전에 그 전에 그런 노래는 또 알긴 했어요.
어.
그 녹색지대의 노래 준비 없는 이별.
아, 지난 시간 내 곁에서 머물러.
어 어. 근데 이거는 중국에서 우리가 배웠고 한국에 와서는 그 노래 말고 화장을 고치고라는 노래를 했었거든요.
아, 좋다, 노래. 음, 어, 어, 어.
근데 와 목소리도 정말 좋고 준비 없는 이별도 정말 좋았거든요.
맞아.
근데 진짜 좋더라.
음, 음. 어, 근데 너가 잘해, 노래방 가서.
아, 그래? 아, 나 정말 너무.
왁스 노래. 아니, 진짜 저 왁스가 언제 알았어요?
어, 진짜?
몰라.
나중에 불러드릴게요.
아주 아주 무서운 노래가 있잖요.
그쵸, 그쵸. 이거는 탈북민들이 그냥 하나같이 다 충격받아, 이거.
왜 이런 노래를 만드나 몰라, 진짜.
너무 놀라.
아, 이 사람이 근데 북한까지 갔다는 거 아니겠어, 이 가수가.
아, 맞아!
북한 가서 이 노래는 안 불렀겠지, 설마?
그래, 이 노래 불렀으면 아마 사람들이 다 나갔을 것 같아, 무서워가지고.
백지영 씨의 총 맞은 것처럼이라는 노래가 제목 자체가 너무 섬뜩했어요.
어, 맞아. 어.
아니, 북한에서 저희는 사람이 총에 맞아 죽는 거를 보고 진짜 그 장마당에서 한 달에 한 번꼴로 사람을 사형하는 장면을 봤었거든요.
여러 번 봤죠. 음,
저희한테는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근데 그 트라우마가 잊혀지지 않았는데 아직도 대한민국 사람들이 열광하는 노래가 나왔다 들어보니 백지영 씨의 총 맞은 것처럼이라는 노래인 거예요.
음, 음.
총 맞은 것처럼 우리 뭐야 너
심장에 <laughs> 구멍이 뚫렸어.
아니 아니 총 맞은 것처럼이라는 그 가사도 너무 충격적인데 심장에 가슴이 들 구멍이 뚫렸대.
어, 구멍이, 어, 뭐 총 맞으면 구멍이 뚫리잖아.
그러니까 노래를 어떻게 그렇게 잔인하게 <laughs> 지어요, 진짜.
아니, 아니, 잔인한데 그게 그만큼 이제 사랑의 표현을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어, 정말 무서웠어요.
어, 어, 그게 무섭더라 나는.
진짜 총 맞은 것처럼 그게 막 길 지나가는데 아무 데서나 다 나오는 거야.
음, 어, 총 맞은 것처럼 총 맞은 것.
가슴이 너무 아파. 진짜 총 맞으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어.
진짜 죽는 죽지.
야, 죽지 아무것도 못 느끼고 죽.
아니, 영화 보니까 총 맞아도 많이 살더라고.
어, 그거 다 거짓말이래.
그래서 어, 진짜? 음,
경쟁 영화 딱 보면 막 총 맞아가지고 으 하면 다시 일어났는데 또 쏘잖아.
음, 음.
또 쏘면 누웠다가 또 일어나잖아. 그 딱 거짓말이야. 감독이 시켜서 하는 거야. 아, 또 삼천 번은 빠졌네, 우리.
우리나라 으슬이죠. 아, 또 으슬러 또 빠졌어. 아, 그만, 그만. 다시 총 맞은 것처럼. 아이, 노래 가사로 다시 돌아올게요.
어,
맞아. 총 맞은 것처럼. 그래서요.
응,
탈북민들이 와가지고 노래방 가가지고 총 맞은 것처럼 부르잖아요.
응,
그럼 부르지 말라고 했었어요.
응, 싫어.
한동안 그랬었어요. 어, 너무 무섭다고.
응,
저거 보면은 북한에서 사형 집행할 때 생각나니까 하지 말라고.
응,
그리고 길거리 지나가면서 나오는 소리는 어쩔 수가 없으니까 그냥 들으면서 섬뜩섬뜩하면서 들어.
응, 어,
근데 우리도 이제 한국 사람 됐나 봐. 노래방 갔는데 우리도 총 맞은 것처럼 부르고 있잖아.
음. 너무 고음이어서 어울리지는 못하겠지만 좋더라.
아, 그러니까 좋더라고요.
아니, 사랑이 얼마나 시리고 아팠으면 심장에 구멍 날 정도였겠어.
맞아, 그런 사랑 해봤어.
못 해봤어.
아, 못 해봤어.
<laughs> 해봤어.
아, 다 해봤잖아.
어, 해봤어.
그런 사랑 한 번쯤은 다 해봐야죠.
그리고 또 배터리가 달린 사랑도 해봤지.
맞아. 사랑이 배터리도 달렸대. 저희 이제 만나러 갑니다 하는데 노래를 이제 이제 가서 뭐 어, 방송 그지 촬영 중에 하래요.
어, 어. 추석 특집으로. 어.
그래서 추천해줬는데 사랑의 배터리라는 노래거든요.
제목도 너무 이해가 안 돼.
어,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 봐요. 이렇게 찰싹찰싹 돼야 되는 노래예요.
어, 음.
우리들이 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사랑은 그냥 마음으로 하는 건데, 사랑이 어떻게 배터리를 넣을 수가 있는지 이해 안 되지.
어, 마음에 어, 마음에 배터리가 있나 봐.
어, 그니까.
응, 응.
아니, 그게 사랑의 유효기간이 있다고 하잖아.
어, 나는
이런 얘기 들었을 때도 충격적이었는데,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다.
음,
배터리를 다시 채워달라. 그러면 뭐 이렇게 사랑하다가 뚝 떨어졌으면 다시 배터리 놓으면 사랑이 다시 올라오는 것도 아니고 어, 되게 대한민국은 노래 지을 때 가사를 엄청 추상적으로 만드는 것 같아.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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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어, 음. 음, 맞아. 아, 그게 머리가 다들 비상한 것 같아요.
그치? 음,
만약 그 머리로 <laughs> 북한으로 가서 김장군 노래를 지었다면 아마 막 김일성이, 아니 김일성이 아니 김부자들이 김정은이죠 지금은 막 좋아서 난리 난리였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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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근데 또 이 이설주가 또 사랑 노래를 지어달라 할 수도 있고.
아, <laughs> 아니, 리설주랑 김정은도 대한민국 노래 푹 빠져 있을 수도 있어.
아 진짜. 음, 아, 그래.
리설주가 맨날 이거 요즘 나오는 무선 이거, 이거 이어폰 끼고, 아, 장군님, 우리도 이런 총 맞은 노래 한번 지어볼까요?
음. 그거 듣는 거 아니야? 총 맞은 것처럼.
그럴지도 몰라, 정말.
그니까 어, 나 김정은이 말고 좋아하는 남자가 있었는데
오, 맞아, 맞아.
김정은이 저것 때문에 내가
요즘은 또 우리 엄마가 듣는 노래인데 이게 제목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응,
근데 너무 가사가 재밌어, 이게.
응, 뭔데?
막 뭐 키스해 주세요. 뭐 어금니가 쏙 빠지도록 뭐 꼭 안아주세요. 뭐 갈비뼈가 으스러지도록 이런 노래거든. 뭐 키스를 얼마나 진하고 강렬하게 했으면 어금니가 빠지겠어요. 이거 고통이란 말이 이거 고문이에요, 고문. 사랑이 아니지. 그리고 갈비뼈 으스러지는 거 얼마나 고통이에요. 이것도 고문이야. 근데 그렇게 해달라고 하잖아. 이것도 되게 생각을 많이 하고 <laughs> 들어야 되는 노래인 거야, 이게.
아, 지도록. 아, 지금 뭐 뼈가 으스러지는 것처럼도 아니고 지도록.
음, 어. 어, 뼈가 으스러지도록 안아달라.
어, 응, 응, 그니까 아,
이게 어금니, 이빨, 이게 앞니 빠지는 건 쉬워도 <laughs> 어금니가 빠지기는 쉽지 않거든요.
어. 야, 앞니도 어떻게 씹을 수가 있어?
그래도 어금니는 더 꽉 박혀 있잖아. 그리고 어금니는 안에 있는데 어떻게 뽑아?
아, 그래, 그런 가사도 있고 나는 얼마 전에 아는 언니한테 전화를 했는데 컬러링이 나오는데 은희 언니한테 전화 뭐 컬러링 들어봤어?
음, 어, 어. 아, <gasps> 너무 좋아, 그 노래.
아 진짜 남편도 있고 애도 있는데요.
아, 설레요.
진짜 그 어떤 남자가 그 노래를 그렇게 딱 부르면서 아 박보검 노래였어?
박보검, 박보검이야.
아 저한테 진짜 어 저랑 나랑 같이 손잡고 팔짱 끼고 걸어달래요.
음. 나랑 같이 걸을래.
어, <laughs> 나 걸을 수 있어. 누구든 <laughs> 미안해 여보. 어 맞아 그 목소리로.
어, 갑자기 내 생각이 났다잖아.
어,
<laughs> 갑자기 내 생각이 났고, 그냥 날이 좋아서 걷고 싶다잖아.
니, 어, 어, 나랑 같이 걸을래?
와,
어머, 나 걸을 수 있어요. 있어요.
어, 달콤해. 이게, 음,
아니, 이게 얼굴을 보면, 아, 얼굴에 빠져가지고 얼굴에 반해서 그럴 수 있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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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얼굴이 안 보이잖아, 노래는. 그냥 가사만 나오고 목소리만 나오는 거잖아요. 얼굴 보면 물론 충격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노래에 너무 빠지면 그 얼굴도 왠지 좋을 것 같은 충격적인 얼굴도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음. 어. 어, 맞아, 맞아. 예전에 김정일이 그런 말을 했었거든요.
음,
총 한 발로는 한 사람의 목숨을 빼앗지만 노래 한 곡으로는 수백만 명의 마음을 빼앗을 수 있다라는 말을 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북한 노래라면 정말 사상이 다 들어가서 사람들의 마음을 선동하는 그런 노래였잖아.
그래.
근데 한국에 와서 노래를 듣다 보니까 사상 하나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이 노래 한 곡이 사람의 마음, 이 영혼까지 다 이탈해버리게 만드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
맞아. 음, 마음을 다 빼앗아. 음, 맞아. 맞아요. 아, 오늘도 또 들어봅시다.
어, 음, 네.
우리 또 노래를. <laughs>
<laughs> 대한민국 노래를 사랑하는 신자매가 오늘 또 이렇게 대한민국 가요에 대해서 찍어봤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